현실적으로 상담을 많이 해보셨으니까 성격 차이 이혼이 진짜 맞는 말인가요?
음, 음. 음, 음.
아니면 다른 이유가 더 있나요?
사실 이제 뭐 불륜 폭행 아니면은 다 이제 성격 차이로 분류가 되긴 하거든요.
네.
혼인을 계속 이어가기 어려운 중대한 사정, 이게 다 이제 성격 차이로 들어가는 거라서 부부 공동생활이 이제 더 이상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이제 파탄됐고, 그 혼인이 계속 강제하는 게 그 일반 배우자한테 참을 수 없는 이제 고통이 되면은 부부 상담, 뭐 가사조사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전문 상담사 보고 의견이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 전문 변호사가 본 이혼 사유 베스트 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 소송을 해온 지 이제 십일 년 차고 이혼 전문 변호사로 등록돼서 이혼 전문 변호사로 활동한 지는 칠 년 차인데, 제가 본 이혼 사유 중에 가장 많은 사유는 성격 차이로 인한 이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경제적인 부분, 생활비 미지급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혼 사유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정폭력으로 인한 이혼 사유, 그리고 네 번째는 배우자의 외도, 부정행위를 원인으로 한 이혼 사유, 다섯 번째는 배우자의 무단 가출, 그리고 별거를 이유로 한 이혼 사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이혼 사유로 언급이 되는 이 성격 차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추상적이고 모호한 개념이다 보니 특별한 어떤 유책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 대부분 이 성격 차이를 언급하시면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지 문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부부 사이에 우린 성격이 안 맞아, 성격 차이로 우린 이혼해야겠어 해서 서로 동의가 되면은 성격 차이로 인해서 이혼이 가능합니다. 근데 한쪽에서는 성격 차이를 이유로 이혼을 요구하는데 상대방 쪽에서는 나는 그거 인정 못한다, 나는 그걸로는 이혼을 못하겠다고 나오면은 법원에서 판사님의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성격 차이로 인한 이혼이 되기 위해서는 민법 팔백사십 조 육 호에 정하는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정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판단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법원에서는 부부 공동생활이 완전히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파탄이 됐고, 혼인의 계속을 이제 강제하는 게 일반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경우를 이 육 호 사유로 보고 있는데, 성격상의 차이가 이 육 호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법원에서 가사 조사를 하거나 부부 상담 절차를 명명하거나 해서 이 전문 상담가가 부부를 상담을 하고 그 내용을 최종 판사님한테 보고를 해서, 아, 이 부부는 서로 성격이 너무 안 맞아서 이혼이 안 되더라도 정상적인 혼인을 계속 이어가기가 어렵다, 이런 판단으로 보고가 되면은 이혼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래도 아직은 서로 맞춰갈 부분들이 남아있고 회복의 여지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취지로 상담 보고서가 올라가면 이혼이 기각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활비 미지급의 경우 부부간에는 서로 이제 부양 의무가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생활비를 미지급하는 경우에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생활비 미지급이 이혼 사유가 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실직을 해서 이직하는 기간 동안에 몇 달 짧은 기간 뭐 생활비 미지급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이혼 사유가 되진 않는데, 생활비 미지급이 이제 장기적으로 몇 년간 이어져 오는 경우에 부양 의무 불이행으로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생활비 미지급이 이제 부부 사이의 갈등의 원인으로 작용이 돼서 이제 배우자에게 계속 생활비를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도 배우자가 생활비를 지급하려는 노력이나 의지를 보이지 않고 계속 생활비를 미지급하는 경우에 배우자의 유책으로 돼서 이혼 사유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생활비를 전혀 지급하지 않는 경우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 수나 배우자의 소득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은 금액, 제대로 된 생활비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도 생활비 미지급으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가정폭력을 이유로 한 이혼 사유의 경우에 대부분은 가정폭력에 대한 증거를 많이 가지고 소송을 진행을 하십니다. 경찰 신고 내역이나 상해 진단서, 상해의 사진, 형사처분 결과 같은 가정폭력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가지고 많이 내방하시는데, 이런 증거들이 이혼 사유로도 작용이 되지만 위자료 책정의 근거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증거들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소장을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 배우자의 불륜, 부정행위의 경우 증거 자료를 많이 확보하셔서 소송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륜의 뭐 카카오톡 메시지나 아니면 뭐 사진, 뭐 통화 녹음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이제 증거로 제출을 하고, 이런 증거들이 마찬가지로 이혼 사유로도 작용이 되지만 위자료 책정의 근거 사유로도 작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증거들을 잘 정리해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우자의 무단 가출, 별거 이런 이유로 이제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도 많은데, 부부 사이에는 법에서 동거 의무를 법으로 정하고 있기 때문에 배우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제 무단으로 가출하는 경우 그것도 배우자의 유책 사유가 돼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가정폭력을 당해서 가정폭력을 피신해서 이제 집을 나가게 되는 경우, 부부간에 서로 합의하에 별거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는 별거기 때문에 무단 가출로 보지 않고 집을 나간 배우자를 유책 배우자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합의로 별거를 하는 경우에도 별거 기간이 장기간 이어지고 별거한 동안 부부 사이에 혼인을 회복하려는 어떤 노력이나 의지가 없는 경우에는 사실상 혼인이 파탄됐다고 봐서 이혼 사유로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혼을 원하는 쪽에서는 이제 별거를 하면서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이제 부부 사이 실체가 없다 보니까 이혼을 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제 법원에서는 별거의 기간, 별거가 이루어진 경위, 별거 기간 동안에 서로 이제 혼인 회복을 위한 노력이 있었는지 여부에 따라서 별거가 있다고 하더라도 혼인 회복이 될 여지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이게 이혼 사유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별거를 이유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거쳐서 입장을 정리한 후에 소송을 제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혼한다고 하고 혼인이 회복되는 경우는 얼마나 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사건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적으로 스무 건 중에 한 건 정도의 비율로 소송 진행하는 과정에서 마음을 돌리고 소를 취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드물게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소송을 진행하기까지 이제 과정을 살펴보면은 변호사도 알아봐야 되고 소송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살펴봐야 되고 변호사 비용도 들고 시간과 노력이 많이 투여되는 만큼 고민에 고민을 거쳐서 사무실을 내방을 해서 이제 소송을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충분히 심사숙고를 해서 소송을 진행한 거기 때문에 사실상 중간에 마음이 변하거나 소송을 취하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쪽에서 이제 이혼을 원하고 이제 상대 쪽에서 이혼을 원하지 않아서 이혼 기각을 계속 구하는 경우에 이혼 소송을 제기한 배우자의 마음을 돌리려면 부부 상담 과정에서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오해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쌓인 감정이 있으면은 그걸 풀어주려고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셔야지 소송을 취하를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혼 기각을 구하는 쪽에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혼을 고려하고 있다면 무엇부터 알아봐야 되는지 살펴보자면은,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혼 사유가 증거로 명백한 경우에는 상대방이 이혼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혼 판결이 나오기 때문에 재산 분할이나 친권 양육권자로 지정되어야 하는 사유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집중을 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되고, 이혼 사유에 대한 증거가 명백하지 않는 경우에는 상대방이 이혼을 못하겠다고 했을 때 법원에서 이혼 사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가장 먼저 살펴보기 때문에 이혼 사유가 없으면 이혼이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변호사에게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이혼 사유가 정말 판결로 이혼이 될 수 있는 사유인지에 대해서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이혼 전문 변호사가 살펴본 이혼 사유 베스트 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